뭔가 이렇게 살짝 치는 듯한 느낌으로 지금 너무 느끼고 있어요.
어.
줄기 팔 전체로 좌우죠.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하게 줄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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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동 거기 더더더더더더더더더 스톱. 자, 두 손 벌써 잘못된 핸들링을 하고 있으신 거죠. 그래서 어떻게 마인드를 바꾸셔야 되냐면,
네.
일단 제가 핸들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피처는 내가 편한 느낌으로 잘 잡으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피처가 덜렁거리지 않게 잡아놓고 핸들링 한다라는 거예요. 이 느낌 아시겠어요?
네.
혹시 여기서 피처를 느슨하게 잡으면 피처를 이렇게 이렇게 피처가 덜렁거리게 돼요. 이렇게 일단 잡아놓은 상태에서 우유 줄기를 쫙 뽑아내주고 그 다음에 결을 늘리는 핸들링.
아. 네. 음.
그래서 피처를 흔드는 느낌이 아닌 피처는 내 손과 한 몸인 거고, 그 다음에 우유를 저장하는 그 주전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아.
우유를 가둬놓고 이렇게 저장해 놓는 주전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주전자에서 우유를 수도꼭지를 오 퍼센트만 틀어서 쫄쫄쫄쫄 나오게끔 계속 거기서 가볍게 우유 줄기만 흔드는 핸들링
음.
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네네.
아까도 라떼아트 로제타를 일관되게 하려면 정확한 이 손목의 각도에서 우유를 가둬놓는 듯한 이 손목의 살짝 꺾임, 꺾임에 우유를 끝에 걸쳐놔요.
네.
어, 살짝 걸쳐놓은 상태에서 쏟아지지 않게 여기서 우유를 내보낼 때는 팔꿈치 뒤를 드는 거예요.
아. 네.
이해가시죠? 내가 이렇게 자, 손목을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네, 감싸보세요. 꽉 감싸보세요.
네.
여기서 아까 코를 이렇게 내렸어요.
아, 오. 네. 오.
이런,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러면 우유를 멀리 압력 있게끔 내보내기가 힘들어요.
네.
그래서 네. 무슨 말이냐면 좀 안정적으로 처음부터 안정화를 시작하려면 내가 손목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코를 내리는 게 아니라, 자, 우유를 살짝 끝에 걸쳐 놓은 상태 손목 잡아보세요.
네. 네.
그래서 안정적으로 꽉, 좀 더 꽉 안정적으로 하려면 내가 팔꿈치 뒤를 있죠.
아.
여기를 뒤로 내보낸다는 느낌.
아, 손목이 아니라 팔목을 움직이는 거네요. 어, 팔, 팔꿈치.
팔, 저기 저 팔꿈치. 네.
네, 팔꿈치.
계속 이렇게 내보내려면 팔꿈치 뒤를 계속 들면서 이대로 안정화를 하면은 조금 더 손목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 좀 더 꿀렁이지 않는, 우유가 꿀렁였다가 막 나왔다가 이런 느낌이 아닌 안정화를 하실 수 있어요.
어. 네네.
보통 저희들이야 이렇게 이렇게 손목을 써도 안정화를 잘 할 수 있지만 초보분들은
네.
거품 막 생기고 그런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현상을 조금 없애기 위해서는 일관된 손목의 각도에 의해서 팔꿈치 뒤에서 쏟아내는, 이렇게 일, 계속 일관되게 나가게끔.
네네. 네네.
여기서 핸들링만 좀 일관되게 치시면 돼요.
음.
일정하게. 근데 여기서 코를 이렇게 내리면서 내리면은 완전 우유와 거품이 우유의 칠, 거품의 삼 비율이 일정하게 나오게 핸들링을 해야 되는데, 내가 코를 훅 내리는 순간
거품이 더 많이 나, 어,
비율이 다르게 나와요. 어. 자, 보세요. 우유와 거품이 팔 대 이 또는 칠 대 삼 비율로 스팀을 쳤어요.
네네.
그리고 내가 그 스팀을 피처에다 담아놓고 일관되게 우유와 거품이 일관되게 나오게 만들었어. 근데 계속 일관되게 나오게 나왔죠?
네.
거기서 일관되게 뒤에서 계속 뒤에서 들어주면 일관되게 나오겠죠?
네.
근데 여기서 내가 훅 내려봐봐요. 우유가 미끄럽기 때문에, 무겁기 때문에 확 나왔다가 거품이 그 다음에 뭉탱이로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비율이 달라지게 나와요. 이건 누가 봐도 일정하지 않게 나오게 하는 각도인 거예요.
아,
그걸 바탕으로 한번 핸들링을 연습해 볼게요.
네.
안이 흔들리죠? 지금 뒤에 엉덩이 쪽, 엉덩이를 흔드시고 있어요.
네네. 어, 네.
그게 지금 잘못된 거예요.
아, 어,
내가 만약에 파동을 이 안쪽에 두고 있으면 저기 안이 너무 흔들려요. 저기 안이 이제 막 바깥으로 내보냈다가 또 뒤에가 흔들리고, 네, 이게 되게 잘못된 거예요.
아이고. 음,
우리는 지금 이 우유 저장고가 되게 큰 흔들림이 있어서는 안 되고 일정하게 나오게끔 해주는 도구인 거예요.
네. 어,
근데 지금 이 안을 흔드시고 있으면 바깥을 내가 어떻게 컨트롤해요?
아,
못해요. 그래서 어떻게 마인드를 바꾸셔야 되냐면, 안은 최대한 고요하게 우유를 쪽 뽑아주고 그 다음에 줄기가 흔들어야 되는데 안이 흔들리고 있어.
네네.
벌써 잘못된 핸들링을 하고 있으신 거죠. 다시 한번, 그럼 뭐 먼저 하실 거냐면, 이 잡고 있는 마디마디 쇠 닿는 느낌, 이 부분들을 다 가볍게 홀딩을 시켜줘서 피처가 덜렁거리거나 이 안이 흔들리지 않게 내가 잡아주시고 손목 살짝 꺾어주세요. 네, 손목에 약간 여기에 좀 힘이 좀 들어갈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힘이냐면 꺾이지 않을 정도로 지켜주시고, 그 다음에 우유는 어떻게 내보낸다? 뒤에서 내보낸다. 멈추고 뒤에서 내보내고, 그쵸? 멈추고 뒤에서 내보내고, 이거를 한번 반복해 볼게요. 다시 손목에 힘. 자, 자, 팔꿈치로 쏟아내시고 좀 자세 왼손만 내릴게요. 왼손만. 오른손 가만히. 자, 오른손 가만히, 왼손만 내릴게요. 자, 뒤에서 쏟아내세요. 자, 자, 좌우로 움직여서 줄기 바깥으로 움직여야 돼. 바깥, 바깥, 바깥. 여기 안 흔들린다. 바깥으로 빼내요. 핸들링.
어,
바깥으로 빼내요. 빼내. 더 빼내요. 더 빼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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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내. 오케이. 지금 이 핸들링이, 자, 보세요.
네.
이렇게 흔드는 게 아니라 딱 내보내서 약간 절도 있고 뭔가 이렇게 살짝 치는 듯한 느낌으로 지금 너무 느끼고 있어요.
네. 아. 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크로스핏을 해요.
네네. 네.
밧줄을 잡아 당겼어.
네.
움직였는데 움직이는 걸 이렇게 느끼는 게 아니라 잡아놓고 팡 치고 결이 팍.
네네.
난 이렇게, 이렇게 조금만 움직여도 얘는 파동이 막 일 거예요. 그죠?
네.
근데 내가 느슨하게 잡으면 어떻게 돼? 느슨하게 밧줄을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음.
못하죠.
네.
빳빳이 탁 당겨 놓은 상태에서 팽팽해지면 한번 팍 치면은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난 뒤로 당기면 얘는 팽팽하게 더 당겨질 거고 이거를 계속 이어가는 거죠.
네.
한번 해보실까요?
다시 한번.
네.
잡는 건 잘 되는지.
네, 괜찮아요. 그래서 자, 뒤에서 손목, 자, 우유 끝에 걸쳐놓고 나오진 않고, 자, 왼손만 조금 내릴게요. 이쪽으로 좀 돌아서 카메라, 네, 이쪽으로, 네. 자, 뒤에서 쏟아 내세요. 아, 너무 셌어.
아, 네.
너무 확 내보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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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자, 소-, 끝에 우유 걸쳐놓고요. 오른손. 네. 네, 뒤에서 똥 내보내고, 자, 줄기 팔 전체로 좌우죠. 너무 파동 크지 않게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랑 짜잘짜잘하게 줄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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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동 거기 계속 이어가요. 그 근육, 좁은 근육, 빠름 계속 계속 쳐요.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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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진동 찬진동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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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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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자, 두 손 놓으시고요. 자, 이쪽으로 와주세요. 어렵죠? 자, 손목 잡아보세요. 꽉 꽉 잡아보세요. 꽉 꽉 보세요. 좀 더 꽉. 이 정도의 파동과 이 정도의 빠르기와 절도와 우유 줄기가 치고 들어오는 힘과 치고 들어오는 힘이 공존해야 돼요.
어.
느슨하게 널브러져서도 안 되고요.
음.
치고 들어오고 치고 들어오고 그래서 끝도 되게 중요해요.
어, 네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세요. 뚝 줄기만. 그래서 여기서 자가 진단하는 방법이 뭐냐면 파동이 크게 일어서는 안 돼요.
네.
자, 보세요.
어.
이렇게 막 파동이 크고 이 안에 있고, 보세요. 이 안에 파동이 있고 또 앞에 옮기면서 이 파동이 너무 크고, 근데 좋은 핸들링은 최소한의 파동으로 큰 움직 핸들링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우와. 네. spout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네요, 물줄기들이. 아.
네, 근데 아예 안 움직일 수가 없어요. 자, 보세요. 제일 좋은 핸들링은 뭐냐면 그냥 이, 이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네. 그 여기가 압력이 제일 세요.
오.
그죠? 왜냐면 흔들면 압력이 사라지잖아요.
네.
무슨 말이냐면 송곳이 제일 압력이 높아요.
네.
그죠? 왜?
네.
뾰족하니까. 한 점으로 모이니까. 근데 주먹은 압력이 낮아요. 더군다나 이렇게 널브러뜨리면 한 곳으로 팍 쳐야지 뚫리겠죠. 자, 송곳처럼.
아.
자, 얘도 마찬가지. 압력이 제일 높은 건 하나의 줄기, 점. 여기 닿는 포인트. 왜? 여기서부터 흔들려서 나오는데 어떻게 여기가 압력을 받겠어요. 이해 가시죠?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이 spout에서
네네.
우유가 나오고 크레마에 타고 그 다음에 흔들려지는 느낌으로 로제타를 해야 되는데, 타기도 전에 흔들려서 나와서 크레마에 닿는데 불안정하게 닿고 막 안 흘러가겠죠? 뭉치고. 이해 가시죠?
네네네.
그래서 뭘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다시 손목 잡아보세요.
네.
이 우유 저장된 곳에서 뾰족한 애를 통해서 압력 있는 줄기를 내보내고 태우고 그 다음에 흘러가듯이 결을 쳐야 되는데, 이 안에서부터 흔들려져서 나와서 이렇게 컨트롤이 안 되는 애로 핸들링하면 안 흘러가고 뭉치고 막 그러겠죠.
네. 음.
그리고 일정한 결을 얻기 위해서 우리 지금 확 쏟아내는 게 아니라 일정한 각도에 의해서 일정한 유량을 내보내면서 일정한 기울기.
네. 네. 아, 기, 기울기도 맞춰야 되네.
어, 이거 플러스. 네. 오른손에 할 일은 일정한 유량, 일정한 각도, 일정한 핸들링.
잔이나 피처는 그럼 평행이 계속 쭉 되, 돼야겠네, 이렇게.
그, 그쵸.
오.
평행하게 가야 일정하지 않을까요?
오. 그렇죠.
그죠?
<laughs>
평행, 내가 만약에 라떼아트 쭉 내리면서 크레마 가까이 가서 띄웠어.
네.
그 유량으로 각도를 같이 가야 끝까지 일정하게 잘 나오지 않을까요?
그렇죠.
갑자기 낙차가 멀어지거나, 갑자기 확 내리거나, 갑자기 훅 올리거나, 갑자기 우유를 쏟아내면 달라지겠죠. 근데 일정하게 내려와서 떴어? 일정하게 간다면 일정하게 계속 나오겠죠. 그래서 일정하게 가는 연습도 해야 돼요. 근데 지금 다 잊고 우리 지금 오른손만 핸들링을 일정하게 하는 걸 연습하셔야 됩니다.
네. 네, 네.
이쪽으로 오셔서 오 분 동안 실습.
네. 오 분 동안 실습.
음, 실습 시작.
네.